차! 오 분만요. 직접 매입한 차만 수리해서 파는 차 덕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육만 킬로 티볼리 휘발유 브이엑스 이륜 모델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누유 누수 없는 좋은 차량이고요. 아쉬운 인사이드 앞쪽 끝에 판금이 살짝 있습니다. 저희 차덕근은 사고 유무 속이지 않고 처음부터 다 말씀드립니다. 이 차는 본네트 양횡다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 삼박자인데 여기 보시면은 바에서 물린 자국 있잖아요. 수원 지역에서는 성능을 꼼꼼히 체크하기 때문에 이쪽에 인사이드 판넬 판금 살짝 나왔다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상에 전혀 이상 없는 사고고요. 차량 금액은 전국 최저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빨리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경차보다 저렴한 소형 SUV 티볼리 리뷰 바로 보시겠습니다. 뾰로롱. 차! 백한성 없고요. 데이라이트 엘이디로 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범퍼, 앞범퍼, 본네트 보시면은 예, 본네트도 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쪽 라이트도 엘이디 박혀 있고요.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 휀다 깨끗하게 보존 잘 돼 있고 타이어 보시면은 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기스 살짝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피터 이상 없습니다. 이쪽 문짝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가니쉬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키가 있어가지고 스마트키 버튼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이쪽 문짝은 뭐 일단 중고차니까 살짝살짝 기스는 있습니다. 예, 넘어가실 정도는 되는 것 같고요. 사이드 가니쉬랑 다 이상 없습니다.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기스 또한 살짝 있습니다. 이쪽 휀다 깨끗합니다. 뒤에 미등 뭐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면발광 잘 들어오고 있고요. 후방 감지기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트렁크도 이상 없고요. 전반적으로 이상 없습니다. 미등 깨진 데 없이 면발광 잘 들어오고 있고요. 후방 감지 잘 있고요. 이쪽 휀다도 깨끗하고요. 뒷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기스는 당연히 조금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휀다도 이상 없는 것 같고요. 이쪽 문짝도 깨끗합니다. 사이드 가니쉬 이상 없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이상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쪽 휀다도 별다른 이상을 발견하지 못하겠습니다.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아, 이쪽 휠기스 없네요. 깨끗합니다. 외관 보셨고 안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들 까짐없이 잘 들어가 있고요. 아, 매트 부분이 살짝 안 좋은데 이거는 제가 계약금 내시거나 하시면은 구독자 선물 이벤트 코일 매트로 바꿔 드리겠습니다. 안쪽 타보겠습니다. 핸들 열선 잘 들어오고 있고요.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일발 시동 잘 됩니다. 핸들 봉이 있어서 편하게 돌릴 수가 있고요. 뭐 핸들 소리나 그런 거 없습니다. 아까 열선 틀어놨는데 핸들 지금 따뜻하게 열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버튼들 까짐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대비 키로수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잘 접히는지 한번 시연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잘 접히고 잘 펴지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 지금 앞유리를 보니까 여기 돌방이 있어요. 돌방이 있는데 앞유리가 전체적으로 스톤 칩들이 있어가지고 구독자 이벤트 앞유리까지 제가 신품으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이씨엠 룸밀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 팔 인치 아이나비 들어가 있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예, 에어컨 테스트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렌트 이력 없기 때문에 아, 오백만 원대인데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키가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자석 열선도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이쪽도 마찬가지지만 아무 이상 없습니다. 뒤로 가볼게요. 뒷자리 와봤습니다. 뒷자리도 관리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암레스트 내리시면은 여행하실 때 편하게 팔 걸고 다니시면 되고 육 대 사 폴딩이 됩니다. 짐을 좀 크게 싣거나 이러실 일이 있으시면 이렇게 육 대 사 폴딩을 이용하셔가지고 편하게 예, 짐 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썬팅이 약간 좀 오래돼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로 해서 요거 썬팅, 측후면 썬팅을 제가 신품으로 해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예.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숨겨진 공간이 있고 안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짐도 아주 많이 실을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시운전 테스트 해보면서 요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시운전. 좌회전 들어갑니다. 깜빡이 켜고 사십 킬로미터에서 자동으로 문 잘 잠기고요. 힘이 농담이 아니라 너무 좋습니다. 차가 너무 잘 나가요. 초창기에는 티볼리가 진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걸 보고 현대 기아에서 코나, 스토닉, 셀토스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를 엄청 출시했죠. 그랬던 차입니다. 명차죠, 명차. 미션 튀기거나 뭐 핸들이 이상하거나 핸들이 돌아가거나 그런 거 없고요. 방지턱 넘어갑니다. 코너 돌 때도 핸들 이상 없고요. 가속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 네, 잘 씁니다. 급가속 테스트, 하체 테스트, 급브레이크 테스트 다 마쳤고요. 전화만 빨리 주시면 됩니다. 이제 시운전 맞춰봤는데요. 대한민국 제일 저렴한 소형 SUV, 경차보다 싼 티볼리 바로 만나보시려면 전화 빨리 주세요.